네, 안녕하세요. 셉치입니다. 네, 오늘은 먹방으로 찾아왔습니다. 어디 갔다 왔냐면요, 대전에 얼큰이칼국수 유명한 복수분식이라고 다녀왔거든요. 네, 여기가 부사동인가? 대사동. 아, 대사동에 있는 겁니다. 있는데 뭐 주차는 그렇게 쉽진 않아요. 엄청 편하진 않습니다. 근데 뭐 그냥 근처에 될 수 있는 곳 있어서 대구서 조금 걸어갔고요. 여기가 뭐 이영자님도 왔다 가시고 아마 유명할걸요? 예, 저 인스타에서 보고서 너무 언제 먹나 언제 먹나 하다가 오늘 드디어 한번 가봤습니다. 네, 제가 한 2시 조금 넘어서 갔는데 3시부터 4시까지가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그때를 피하셔야 됩니다. 네네네. 그래서 갔다 왔는데 손님이 많지 않았어요. 브레이크 전이라 그런가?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먹을 준비를 하고 있죠. 설레가지고. 근데 그리고 제가 이거 더빙으로 하는 이유는 제가 약간 쫄보라서 가서 이제 말하면서 먹기가 약간 부끄러워요. 그래가지고 가서 지금 마스크 쓰고 있는 거 보이시죠? 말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먹는 데 집중했고 이제 제가 먹으면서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let's go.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미리 서빙 해주세요. 이거 쑥갓이랑 김치랑 깍두기. 김치 먼저 먹어봅니다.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야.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해. 그 느낌 아시죠? 좋아서 그래서 깍두기도 한번 먹어봤어요. 이렇게 작게 이렇게 나오는데 먹었는데 오, 깍두기도 끄덕끄덕 맛있습니다. 네, 이거 쑥갓 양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건 그냥 먹어봤어요. 네, 염소처럼 우적우적 쑥갓 맛입니다. 향긋해요. 네, 저 쑥갓을 좋아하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메뉴판 한번 봐주고, 메뉴판 한번 보여드리면 뭐 여기 꿀팁도 있습니다. 날계란을 풀어서 먹으면 더 맛있다는데, 네, 전 안 먹었고 김치가 맛있으니까 또 한 번 더. 또 끄덕끄덕. 진실의 미간 따봉. 먹다 보니까 김치가 맛있어서 먹다 보니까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나올 때 조금 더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칼국수가 한 10분 정도 기다리니까 나오더라고요. 비주얼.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또 먹고 싶다. 리얼 맛있습니다. 리얼. 아, 군침 도네. 국물 먼저 한번. 걸쭉해요. 오, 먹자마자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오, 맛있다. 네 번 먹고 인정. 끄덕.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김이랑 이 깨랑 이게 섞어가지고 쑥갓 투하합니다. 쑥갓 양이 보세요. 꽤 많죠? 예. 푸짐해가지고 좋았어요. 떨어진 거 먹어주고.
쑥갓 좀 담가놔야지 숨이 죽어가지고 먹기 쉽겠죠? 예. 담가서 한번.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이모, 시켜야 될 듯? 어, 마지막으로 갖고 온 사람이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국물 살짝 매콤해요. 예. 근데 저는 매운 거 좋아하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근데 콧물이 술술 흐르더라고. 국물 몇 번 먹으니까 얼큰합니다. 그냥 매운 거 못 드시면 매울 거예요. 근데 전 딱 좋았어요. 딱 좋았어. 근데 굉장히 뜨거워요. 예, 그래가지고 한 입 먹다가 면치가 잘 안 되죠? 너무 뜨거워서. 근데 한번 오기로 뭐 했는데 개 뜨겁습니다. 네, 엄청 뜨끈뜨끈 지금 김 나는 거 보이시죠? 뜨끈뜨끈 해가지고
뚜껑 이걸로 쓰는 거.
김치 한 번 더 먹어주고. 젓가락이 쉬고 싶지가 않아. 바로 바로 그냥 혀에 대고 싶어요. 칼국수를. 그 정도로 맛있었어요. 제가 뭐 웬만하면 잘 먹어요. 근데 그래서 다 맛있는데 웬만한 음식 근데 그 중에서도 맛있습니다. 아, 뜨거. 면치기 실패. 어떻게든 해보려 했지만 뜨거워가지고. 네, 좋은 겁니다. 근데 뜨끈뜨끈한 건. 아, 진짜 맛있었어요. 이번엔 쑥갓 궁금해가지고 쑥갓만 한번 먹어봤는데 쑥갓이 진짜 별미예요. 너무너무 맛있어. 크게 한 젓가락 떠가지고 좀 식히면서 쑥갓 인정. 끄덕끄덕. 쑥갓 진짜 같이 해가지고 아우 저거 진짜 맛있어 저거. 아우 지금 군침 계속 삼킨다. 면이 잘 안 빨려요 근데. 예. 제가 너무 뜨거워서 약간 쫄아서 그런가 면치기 잘 못했네. 예. 맛있었으니까. 숨소리가 좀 거치네요. 죄송합니다. 뜨겁고 막 이래가지고 얼큰하고 그래서 김치 먹어주고. 아우, 다음 주에 또 가야겠네.
몇 번 먹는데도 뜨끈함이 유지되더라고. 좋았어요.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아, 저 진짜 쑥갓이랑 너무 잘 어울려. 메뉴판 살짝 보죠. 왜냐면 밥이 고파. 슬슬 밥 먹고 싶더라고. 그래서 보니까 주먹밥도 있었는데 저는 약간 주먹밥보다는 면 다 먹고 공깃밥 넣어가지고 그 밥만 그거 먹고 싶어서 얼른 면을 먹었죠. 예. 계속 먹습니다. 계속. 먹는 내내 행복. 살짝 눈가가 촉촉해졌죠? 이건 뜨거웠습니다. 네, 뜨거운 거 잘못 <laughs> 삼켜가지고. 네, 잘 식혀서 드세요. 이제 슬슬 밥 말아야겠죠? 네, 도착. 감사합니다. 다시 시작. 근데 면만 해도 양이 꽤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저거 밥 먹는데 그 전에 사실 밥 안 말아도 된다. 이대로 일어나도 돼. 근데 밥을 안 먹을 수가 없더라. 이 국물을 남기고 하는 게 말이 안 돼. 그리고 국물만 먹기에도 좀 아쉬워. 그래서 밥 먹어봤죠? 한 입. 갸우뚱. 근데 너무 뜨겁습니다. 아직까지도. 두 입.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갸우뚱이 아니라 너무 맛있어 진짜. 밥을 안 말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는 주먹밥 한번 먹어봐야겠다. 김치 올려서. 싹. 그냥 완벽해요. 김치도 맛있고 저 밥 만 것도 맛있고 그냥 너무 맛있게 먹고 왔어요. 네. 진짜 대전 그 대사동 근처 가실 일 있으면 무조건 한 번쯤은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친구들이랑 뭐 그 근처에 갔다가 뭐 먹을까 하면은 여기 꼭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양도 꽤 많아 진짜. 밥도 아까 보시면 고봉밥 주셨죠? 밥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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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었는데도 계속 나와. 다 못 먹겠더라고. 맛이 없어서가 아니고 양이 진짜 많았어. 그래서 물로 마무리 하려다가 생각날까봐 한 입 더. 아쉬워서 한 입 더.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최고 따봉. 밖에서 나가서 이렇게 먹은 거 오랜만인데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거의 다 먹었죠. 네, 너무 맛있었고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